구독! 그럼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피냐.
설백, 왜?
응.
바빠?
나 방금 방종했는데 <laughs> 진짜 뻥안치고 방종하자마자 일 초 만에 전화 왔는데 뭐지?
<laughs> 놀자.
<laughs> 놀까? 근데 둘이서 사람 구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지금?
일단 부르면 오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이 친구도 불러보자.
오, 언니 화끈하구나. 그냥 막 다 불러버리네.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목소리 우렁찬 거 뭐야?
들어가겠습니다.
아, 실프님 진짜 오랜만에 뵙는다.
누구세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를 아세요?
<laughs> 누구세요라뇨, 실프님. <laughs> 아니, 일본인이라뇨.
일본인이시죠?
지금 한국말하고 있잖아요. 아니, 같이 <laughs> 게임도 했었잖아요.
아시아로 해야 될지도.
아, 오케이.
구독해줘.
내가 지금 대체 에프피에스 사면타를 이게 맞나?
와, 근데 에프피에스 이렇게 여러 개 하면 진짜 헷갈리겠다. 이게 확 확 적응하는 게 되나?
지금 적응이 안 돼요. <laughs> 발로란트 못하겠다.
<laughs> 안 돼!
다른 사람 구해볼래?
안 돼! 같이 해야 돼요.
그럼 할맛 나게 좀 해봐 주세요. 할 맛이 안 나.
<laughs> 어떻게 할맛 나게 해드려야 되지?
모르는 척하네. 안 되겠다. 간절하지 않나 봐. 저는 가보겠습니다. 설백님 뜻 잘 알았고요.
아이, 아이, 오, 오빠.
알만한 사람이 왜 모르는 척을 했어.
아, 근데 저 진짜 한 번도 실프님한테 그 단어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네. 익숙해지면 되죠.
그러면 돌려볼까요?
네.
그그링.
실프 어때? 오빠 보약 좀 많이 먹었어?
음, 나 이제 못해도 상관없어.
<laughs> 다들 식사는 좀 하셨나요?
방금 배불리 먹었습니다.
헉. <laughs> 어라? 아까 분명히 저녁 안 드셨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모라는 안 하시고 신보로.
저랑 저기 있는 소가테가 같이 남는 거 할게요.
네.
나
가테야.
예?
필요할 게 없어.
나 할 맛이 안 나, 가테야.
<laughs>
아, 어, 이제 할 맛이 난다. 어, 레이나가 남네. 레이나 해야겠다. <laughs>
나이스.
어.
나이다.
어! 칠십팔! <laughs> 그.
와, 야미.
우와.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요.
에이투.
<laughs>
<laughs> 저 두 분이 정말 다 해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
고스트 쓰실 분.
저요.
많이 먼데? <laughs>
컴벨 하나.
그.
나이스.
좋아요.
저 고스트 받으러 왔는데 누구한테 받으면 되나요?
<laughs> 아, 이제 오신 거예요? <laughs>
<laughs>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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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트 여기요.
야, 두 자루나 있네.
두 자루 됐어. <laughs>
<laughs>
나 할 맛 안 나, 설백님.
오빠 왜 할 맛이 안 나?
아, 총이 안 맞더라고. 근데 힘내볼게.
<laughs> 오빠 화이팅.
어, A 온다.
오케이.
나이스.
조심해라.
아이고, 와,
아!
아, 칼질 당하셨다.
칼빵한다. 어, 잔인해.
야, 이놈 새끼들아.
<laughs>
내가 볼 때 언더에 하나 있다. 하버.
음. 없네? 있다.
있었어.
나이스.
이거 근처에,
반해체.
옆에, 옆에, 어, 야, 야, 야.
근, 이거 근처에 있어요?
응.
오케이.
오른쪽이야 이거. 오른쪽. 어, 됐다.
어?
와, 이걸 깡으로? 와, 멋있다.
나이스.
이걸 깡으로.
어.
와, 사십 박았어요, 제트?
일어나.
야, 는다. 또, 또, 또. 아니, 제트한테 두 번 죽었어. 아이씨. <laughs> 분하다.
어, 어라?
발로란트를 잘해보려고 하는 건 욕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네.
<laughs> 그래도 연습하면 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 피 없어요? 마이너스 칠십팔? 반, 반피?
저기, 어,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했노. <laughs>
아, 로투스 맵 너무 어려워. <laughs>
좀 덜 익숙하긴 해.
이름도 무슨 커피에 찍어 먹는 과자같이 생겼는데.
<laughs> 어, 저게?
아, 까비.
와, 저게? 너무 아쉬운데?
설백님 나 힘이 안 나.
<laughs> 오빠 다음 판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셰프 형, 셰프, 가위바위보?
응? 음, 가위바위보 이겼다.
이야.
와.
와, 셰프 형 저희 비긴 듯.
<laughs> 안돼. 노인 공경해라 이놈아.
그래, 이놈들아.
<laughs> 진짜 노인분이 오셨네.
내가 얘한테 때렸는데.
얘네
아, 나. 아!
아.
까비.
와.
아니, 실프 형 지금 싱싱 미역이 돼버렸네, 그냥.
<laughs>
정신 차려, 실프.
난 틀렸어.
정신 차려.
나는 나는 틀렸어.
피곤해? 아니야, 내가 언제나 아래에서 지켜주고 있을게.
든든하다.
<laughs> 든든하지?
이 새끼 드디어 잡았다.
오.
그...
나이스.
아! 개새끼. 아, 할맛 안 나.
<laughs>
<laughs>
쌍촌 게임 너무하고 와서 너무 안 돼.
왜? 오빠 지금 일 등이잖아. <laughs>
아, 혼자 지금 십오 킬 하고 있구만.
맞아, 제일 잘하고 있는데.
고고고고고.
오케이, go go go.
아, 아니 벽에 막혔어.
브리치 오른쪽 필.
아, 왼쪽에 다 있어.
와, 우리 완벽하게 <laughs> 완벽하게 막혔는데?
아, 반샷이냐.
자.
얘네 방풀이다. 가는 곳마다 사람 존나 많다.
<laughs> 나루호도.
매치 포인트.
네.
여기 여기 있어요. 네온.
아, 이거 숏에, 숏에 브리치. 잡았고.
Nice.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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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멘.
아, 피망당했다.
셰프 형 어디에요?
이슈. 아!
어, 숏이 있다.
백육 때려놨어.
창문 아래 헤븐.
오, 헤븐에. 헉, 헉,
와, 어떻게 조합이 안 맞.
헉. 이렇게 끝나다니 아쉽다.
설백님 나 힘이 없어.
<laughs> 저도 의미 없어요.
와 이제 끝났다고? 이제 안 해주네.
<laughs> 아니 근데 저, 저 점수 보세요. 힘이 나게 생겼어요.
<laughs>
<laughs> 아니 점수가 <laughs> 저게 게임을 한 거냐고.
흠.
와 제트가 킬에 여섯 배보다 많다.
<laughs>
<laughs> 진짜 한 게 아무것도 없어 방금. <laughs>
다음에 더 강해져서 돌아오자고.
고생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심심하면
네.
놀아요.
불러주세요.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